구독해주세요. 하트뽕. 자, 오늘은 레이지 애니메이션님의 꿀잼 애니메이션 리액션 시간.
도어즈 괴물은 겁쟁이.
오필라버드 빨리 하라고. <laughs> 이제 내 차례지. 자, 한다. 여기서 열로 건너 건너. 자, 어떠냐? <laughs> 나한테 안 되겠지? <laughs> 자, 오필라버드 도망가자! 빨리 빨리! <laughs> 이제 갈 데가 없잖아. 어떻게 도망치지? <laughs> 무서운 도어스 괴물이다. 안 되겠다. 조쉬! 뭐야? 도어스 괴물 겁쟁이야?
왜 이러는 걸까요?
오필라버드가 레인보우 프렌즈를 만났을 때.
여기 어디지? 이거 뭐야? 우와, 인형 신기하다. 우와! 막쳐! 아, 이 녀석은 또 뭐야? 헉, 막다른 길이다. 나는 치킨이 아니야.
얘는 우리 친구라고.
어? 응, 알겠어.
휴, 다행이다. 후라이드 치킨 될 뻔했네.
도어즈. 어? 여기가 맞나? 도서관이 왜 이렇게 넓어? 어? 아! 이게 뭐야? 도어즈 괴물이다. 저기 십자가잖아. 악기야, 물러가라.
어디 갔지?
장롱에 숨었지롱. 이제 갔나?
어? 저 책은 뭐지? 난 이제 책 빌렸으니까 집에 간다. 어?
반반 유치원에 간 스팅어 플린.
여기 맞지? 뭐야 저 치킨 녀석은? 나에게 원하는 게 뭐야?
꼬꾸리! 미션을 수행하라고. 6개의 알을 찾아서 내 입에 넣어주면 돼.
오케이, 고고싱. 어디에 있을까? 어? 여기다! 알이 모여있잖아. 자, 여기 알 가져왔다고.
아,
먹어라. 어? 열렸네. 어? 얘는 어디로 간 거지? 계세요? 여긴 뭐야? 어? 한번 내려가 볼까? 쭉.
아니, 쟤도 뭐야? 아직 일할 시간도 안 됐는데.
어? 뭐지?
이 해파리 녀석 저리 꺼져!
아, yes, sir! 어!
뭐지 저 녀석? 스팅어 플린 대 캡틴 피들.
스팅어 플린. 자, 대결이다!
내가 아마 이길걸.
준비하시고 나를 그려보세요. 시작!
후훗, 나에게 너무 식은 죽 먹긴걸.
<laughs> 그림이라면 나도 자신 있다구. <laughs>
자, 이제 마무리 끝!
아, 뭐야! 아, 말도 안 돼! <laughs> 이제서야 진정한 실력을 보여주지. 나는 팔이 엄청 강하다고.
자, 준비하시고 스타트!
간다! 아짜짜짜, 아짜짜.
나는 다리가 엄청 많거든.
이건 사기야!
자, 그럼 마지막 트로피입니다. 누가 빨리 건너올까요? 스타트!
내가 좀 빠르긴 하지. 으차! <laughs>
우승자는 스팅어 플린!
말도 안 돼!
괴물이 되어버린 점보 조쉬. 나는 원래 아이들을 좋아하고 아이들은 나를 엄청 좋아했어. 놀이터에서 같이 놀아주고. 잘가, 조심히 가 얘들아. 그렇게 하루하루 너무 재밌었단다. 다음날도 아이들은 나를 보러 왔지. 어서와 얘들아. 호호호호호. 하지만 괴물 바이러스에 감염된 나는 형체가 괴물로 변해버렸어. 아이들은 모두 무서워서 도망갔고 나는 홀로 남겨졌어. 괴물로 변해버린 내 모습을 보며 나는 너무 슬퍼졌어. 나는 원래 괴물이 아니야.
캡틴 피들이 되어버렸어. 우와, 친구들이 재밌게 놀고 있네. 얘들아, 나랑 같이 공놀이 할래?
아니.
친구야, 우리 공놀이 하자.
싫어.
어이, 꼬맹이.
아하!
야, 이거 네 공이야?
내 거야, 돌려줘.
<laughs> 줄까? 터트려버리기. 가자, 얘들아. <laughs>
<laughs>
꼬마야.
네?
복수하고 싶어? 이걸 먹어보라고. 엄청 강해진다고.
<laughs> 아! 이게 뭐야?
어?
복수해주겠다!
괴물 바이러스로 반반이 되어버렸다.
여기가 반반 유치원인가? 우와, 놀이터가 있네. 우와, 여기서 놀아야 되겠다. 그네도 너무 신나고 미끄럼틀도 슝. 여기서 계속 놀면 좋겠다.
아야! 이게 뭐야? 아저씨, 이게 뭐예요? 어허. 어허. 어허.
어? 안 돼! 뭐야 이게! 왜 이렇게 괴물이 된 거지?
어? 뭐야? 링이잖아! 우와! 내가 못 올라가 볼까? 아이짜, 나는 챔피언이다! 어?
이럴 때는 광선총이지. <laughs> 나 잡아봐. 안 되겠군. 작아져라. <laughs> 차버리기. <laughs> 내가 이겼다. <laughs>
자, 오늘은 레이지 애니메이션님의 꿀잼 애니메이션 우리 친구들과 너무 재밌게 리액션 해봤고요. 자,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앙꾸도띠.